방탄소년단 정국이 위버스의 사생과 관련한 글을 직접 올렸습니다. 정국은 집으로 배달 음식 보내지 마세요. 주셔도 안 먹을 겁니다. 마음은 고맙지만 저 잘 챙겨 먹으니까 본인 사드세요. 부탁드립니다. 한 번만 더 보낸다면 보내셨던 영수증 주문번호 조회해서 조치 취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만하셔요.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. 방탄소년단은 단체 숙소 생활을 끝내고 혼자서 생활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히나 정국은 인스타그램을 없앤 후 위버스 라이브로 종종 찾아오겠다는 말을 한 뒤 상대적으로 다른 멤버들에 비해 위버스 라이브 횟수도 많으며 또 그 장소가 숙소였던 만큼 노출이 많이 되기도 했는데요. 그렇지만 그것이 곧 주소 공개는 아니었던 만큼 정국의 주소를 찾아서 배달 음식을 보낸 이들은 불미스러운 경로로 정국의 사생활을 캐낸 사생이라는 의견들입니다. 또한 배달 음식을 보낸 후 정국이 배달 음식 때문에 문 밖으로 나오는 타이밍에 어떠한 일이 발생할지도 모르니 경비를 강화해달라는 말들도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. 정국은 앞서 위버스 라이브를 할 당시 현관문 초인종이 울리자 현관 카메라를 통해 밖을 살펴보고서는 모르는 사람으로 확인되자 나는 모르는 사람 문 절대로 안 열어주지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. 비록 후에 초인종을 누른 사람이 음식물 처리기를 수거하러 온 사람인 것으로 추측되긴 했지만 이때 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사생들에 대한 경계를 하며 사는 정국이 안쓰럽다는 말들이 많았습니다. 또한 더 과거에는 라이브를 하는 중에 정국에게 전화를 걸어 정국의 개인 전화번호를 확인하려는 사생의 짓도 확인이 된 바 있는데요. 이 같은 정국의 글에 팬들은 쟤들이 진짜 정국이 밥 걱정으로 배달을 시켰겠어? 진짜 정국이 집인지 확인하려고 보낸 거겠지. 정국이 안쓰럽다. 정국아 제발 저런 것들을 봐주지 말고 고소해버려. 이런 애들 많아지면 정국이가 어떻게 팬들이랑 소통하겠어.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